내가 목소리만큼은 미남인 줄 알고 녹음을 해보셨다가 추남임을 깨닫고 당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안녕하세요. 발성트레이너 후박입니다. 녹음된 내 목소리가 어색한 이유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소리 녹음을 평소에 해보시지 않으셔서 어색해서 그럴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골도 청각과 기도 청각의 차이에 의해서 그렇게 들리는 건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골도 청각은 자신의 뼈의 진동에 의해서 나에게 들리는 소리를 이야기하고요. 기도 청각은 공기에 의해 전달된 소리가 나에게 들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내 목소리를 녹음을 한번 해보시면 내가 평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소리가 얇고 가벼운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녹음을 하게 되면 뼈의 진동에 의한 나의 골도 청각은 녹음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기도 청각에 의해서만 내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내 목소리와 다르게 조금 어색하게 들리는 거고요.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기도 청각만을 이용해서 내 소리를 듣기 때문에 녹음된 내 소리와 다른 사람이 듣는 내 소리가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녹음된 소리가 남들이 듣는 내 소리와 똑같기 때문에 내 목소리가 궁금하시면 녹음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녹음을 처음 해봤을 때 내 목소리가 생각보다 너무 얇고 울림이 적어서 내 목소리가 아닌 줄 알았어요. 저는 화장실에서 평소에 노래 연습을 했었는데 화장실에서는 내 목소리도 크고 울림이 좋아서 자아도취가 되어 있었고 내가 노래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근데 녹음을 해서 제 노래, 제 소리를 들어보니까 아쟁총각 같더라고요. 그래서 녹음된 제 소리를 다른 사람들한테 계속 들려주면서 이거 내 목소리랑 똑같냐고 물어봤던 <laughs> 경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이라도 내 목소리가 남들에게 조금 더 좋게 들렸으면 해서 연습을 많이 해봤던 것 같습니다. 타고난 목소리 자체는 바꿀 순 없지만 훈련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은 더 개선이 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녹음을 계속 하셔가지고 듣다 보면 이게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처럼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건가? 어느 순간 나한테 조금씩 좋게 들리는 순간들이 있어요. 보통 그럴 때 보컬 하시는 분들은 내 실력이 늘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늘 세 번째 영상으로 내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었을 때 왜 어색하게 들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